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루티비입니다. 오늘은 바로 올스타타워디펜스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 되면서 나온 흰수염 육성을 제가 한번 오늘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흰수염 두 마리 있고 여기 누르면은 자, 이렇게 뜹니다. 흰수염 두 마리와 자, 이렇게 제가 재료 모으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리뷰를 못했는데 오늘 한번 만들어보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 보십니까? 이 오메가레어. 이거 스야 찍어놨어요. <laughs> 멋있습니다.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올리면은 다 이렇게 이렇게 어, 오십 렙 그대로 가지네. 아, 진화시켜도 레벨 똑같은가 보다. 우와, 신기하다. 한번 그동안 나온 것들 한번 이렇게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만렙을 시킬 수 있을지의 그거니까. 자, 여기까지. 전부 다 갈아 넣어줬습니다. 현재 흰수염 육, 육성 흰수염 레벨은 육십구 렙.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조만간도 팔십 렙 쉽겠네? 아, 흰수염 안 넣고 갈 뻔. 네, 안녕히 가시고. 에이스 오늘은 뺄게요. 에이스 미안하다. 이렇게. 어, 야, 멋있다. 진짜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이거. 일단은 바로 일 다시 일에서 무조건 일 다시 일 가야죠. 와, 진짜 제가 드디어 만들었네요. 가봅시다. 자, 흰수염 재료까지 다 줘봤고요. 현재 이제 그럼 가봐서 이제 한번 능력치치 어떤 뭐 대충 일단 현재 육십구 렙, 이제 한 십일 렙만 더 올리면은 만렙 찍는다. 흰수염, 아니 레벨은 기존 똑같다. 아, 그러면은 그냥 미나토 만렙 하나 찍어놓고 육성 하나 시키면은 그냥 바로 미나토 만렙 되는 거야. 근데 초반 설치 비용이 아, 육백오십 원이에요.
너무 아쉬운데. 그러니까 사백오십 원인 에이스 flex 해줘죠. 에이스가 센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근데 렉이 좀 걸리네요. 센 게 아니에요, 우리 에이스. 왜냐면은 초반에는 이 무엇이냐, 사정거리가 되게 약합니다. 아, 우리 흰수염 육성을 드디어 만들었고, 그다음에 세형 에이스 이런 거 같고, 역시나 퀄리티는 좋은 것 같네요. 정상전쟁 때 이제 그 모습이죠. 그 아카이누한테 백방 두 번 맞았을 때 살짝 그때 좀 슬퍼긴 했는데, 네, 지금도 슬프네요. 와, 개멋있다. 초반 비용이 육백오십 원에 비해서 사거리 이십오에다가 오 초간 공격인데 데미지 이백, 이백일? 개좋네요. 그냥 애들이 다 죽습니다. 자, 첫 번째 업그레이드. 네, 데미지 증가 삼백삼십육 됐네요. 육십구 정도인데, 육십구인데 벌써 이 정도라고요? 야, 흰수염 만렙 찍습니다. 바로 저 만렙 찍을 거예요. 다 필요 없어요. 업그레이드는 다섯 번 있는 것 같아요. 사정거리는 괜찮고 공격 속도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그냥 지금 좀 렉 걸린다. 흰수염 때문에 렉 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올타디 서버에 대해서 렉 좀 걸리는 것 같아요. 됐다. 또 데미지니까 오백사? 괜찮다. 데미지 천 넘겠는데. 근데 데미지로 따지면은 미나토보다는 이제 좀 약한 거, 많이 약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저히. 미나토가 만렙일 때 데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 저번, 예? 저번에 리뷰에서 설명해 드려가지고. 근데 업그레이드 비용이 많이 나간다. 이천오백 원? 역시 육성 클래스인가? 야, 이거는 좀 예외네요. 자본을 좀 마련하겠습니다. 구루마를 좀 설치해서 자본 좀 마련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이런 말은 없었잖아요. 이렇게 비싸요, 몸값이. 너무 비싼데요? 이거 못할 것 같아요, 리뷰. 일 다시 일에서 할라 했는데. 측정 불가인가? 비용 너무 많이 나간다. 대체 얼마나 나가는 거야? 비용 엄청 많이 나가는데요. 아, 여기 전체 광역 공격을 얻게 되는가 보구나. 그러면 비쌀 수도 있긴 한데. 아, 그러네. 전체 광역이네. 아, 그래 또 이천오백이구나. 아, 쓰나미 또 오네요. 아, Hello. 천삼백사십사야? 오, 체력 뭐 변함없는 것 같은데? 또 이천오백 원이네. 한 번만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투자 좀 했습니다. 데미지 칠백오 점 육에다가, 아, 근데 공격 쿨타임이 더 늘어났습니다. 와, 쓰나미 다 잡아먹죠. 쿨타임이 더 늘어났네요. 그러고 나서, 어, 근데 사거리가 이십구 점 더 늘어났어요. 너무 좋은데 솔직히 제 마음에 쏙 듭니다. 마지막 업그레이드 내 삼천 원 예상한다. 어, 삼천 원 바로 예상 각이지. 일단 이거 해주면은 바로 해주고 삼천 원 맞죠? 데미지 증가했습니다. 구백오십칠 점 육. 마지막에도 데미지 증가로 데미, 어? 잠깐만. 야, 그래도 미나토하고 조금 비빌 순 있겠는데 몇백 차이는 날 것 같아, 데미지가. 흰수염 뭐야? 어이, 흰수염. 어, 시-, 아저씨, 하라, 흰수염 아저씨 믿고, 믿고 있었습니다. 흰수염이 확실히 육성을 넘어오면서 세질 거라는 생각을 했지만은 이 정도로 세질 거라는 생각은 또 못했네요. 현재 풀 업그레이드인데, 어, 새로운 스킬 있습니다. Family over all. 뭔 뜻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제가 영어를 지금 패밀리면 잠깐만 가족 데미 천삼백사십사. 진짜 대박입니다. 스킬이, 어, 그럼 스킬이 두 개야? 스킬 두 개네. 파도하고 얘 고유 액티브 스킬이 또 나왔네. 패시브하고. 야, 좋다. 써보겠습니다. 와, 지면으로 내찍어가지고 아이를 공격하는 거야? 개좋네. 오케이. 일단 쿨 타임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확실히 지면 내찍어 공격하는데, 저 공격이 공중에 있는 애들까지 그 맞, 맞는 걸로 제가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초로 이제 아마도 스킬 두 개인 캐릭터로 알고 있고요. 데미지는, 데미지는 좋네요. 진짜 여기다가 엘빈 버프만 잘 받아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엘빈이 있긴 하네. 한번 쳐볼까요? 주-, 지금 제가 렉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이게 서버 탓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렉이 너무 많이 걸리더라고요. 아, 간신히 줄 수 있네. 제가 엘빈 거리 계산을 잘 못해요. 자, 한번 이 상태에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팔백십. 이거지. 내가 이거 보려고 게임하지. 내가 이거 보려고 지금, 제가 지금까지 이거 보려고 노력한 거지. 삼천팔백십 데미지입니다. 엘빈 버프 줬는데 삼천팔백십 데미지예요. 아, 군침이 싹 도네요. 어, 근데 엘빈 사거리 삼십삼 아니었는데? 야, 엘빈 사거리 버프 됐어. 아, 더 각, 각제이가 뭐지? 사거리가 진짜 더 늘어난 것 같은데? 근데 각재기 어렵게 한 건가? 근데 그전에는 천삼백사십사니까 확실히 딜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오야지. 아, 우리의 오야지 한 번 더 바꿔줍시다.
삼천팔백십 데미지로. 야, 오야지. 진짜 세다. 거기다가 다 이제 전체 광역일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확실히 진짜 전체 광역으로 이렇게 나오네요. 너무 좋잖아. 이따가 이거 이 스킬이 아마도 공중까지 맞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만약에 진짜 공중까지 맞으면은 진짜 더 사기 되는 거거든요. 일단은 버프 끝났고, 버프가 끝나도 네요. 확실히 아마도 공격 쿨타임이 더 늘은 거는 일 초 더 늘은 거는 아마도 전체 광역이라는 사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스킬로 마지막 마리로 화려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어, 확실히 돈은 많이 드네요. 네. 돈은 좀 많이 드는데 그만한 이제 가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이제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한번 리뷰해본 것 같습니다. 어, 너무 마음에 드네요. 흰수염 생각 의외로 더 마음에 들고요. 오늘 방송 이렇게 찍어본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리뷰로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가 아니어도 다른 콘텐츠로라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 안녕!